일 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제가 클랜전 중계 좀, 좀 오랜만이거든요. 원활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 좀 부탁드릴게요. 자, 경기 시작했고요. 보시는 지역 소프트 클랜이죠. 청하 선수입니다. 프로토스 유저고요. 그리고 대각선 위치한 네오 클랜 베스트 오브 올 선수죠. 테란이에요. 테프전. 자, 지금 테프전이고, 뭐 네오 클랜은 뭐 저희랑 클랜전 자주 상당히 자주 했는데 이 양 선수 대결은 처음이고요. 그리고 이 양 선수가 글쎄요, 베스트 오브 올 선수는 제가 처음 뵙는 분이고 저희 청하 선수도 클랜전 데뷔전입니다. 일단은 뭐 그렇다고요. 깜빡하고 녹화도 안 할 뻔했습니다. 일 세트부터. 이것도 설정을 해줘야겠네요. 자, 앞마당 가져가는 청하 선수. 뭐 관문 더블이죠, 무난하게. 그리고 토스 테란이죠. 베스트 오브 올 선수는 뭐 무난하게 사신 더블 하겠네요. 네, 방해를 좀 받고 있긴 한데, 자, 굳이 여기 안 지어도 되긴 한데 뭐 걸리적거리죠. 자, 적당하게 뭐 괴롭혀주다 빠지는 청하 선수의 탐사정, 그리고 군수공장. 아, 버퍼 많은가요 혹시? 혹시 버퍼가 많으면 제가 그 다음 파, 그 카카오소로 옮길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야 할 것 같기도 하네요. 안타깝게. 자, 지금 사신, 자, 일 킬. 아, 당분간은 트위치를 하지 말아야 되나, 클랜전은. <clears throat> 자, 사도가 뭐 출발을 했고요. 이거 두 기 다 잡을 수 있죠. 사도 한 기면. 자, 일단 그래도 사도가 체력이 너프를 먹긴 했어도 그래도 이 대 일 상황에서는 이깁니다. 뭔 개소리야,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채널을 착각하신 듯. 자, 지금 뭐 지뢰, 해병, 그리고 테란은 뭐 불사도가 아니죠. 일단 자, 점추네요. 자, 삼관문 점추 트리플일 확률이 높죠, 일단. 그리고 지뢰 드랍. 이거 반응 못하면 터질 수가 있는데 일단 대비는 하고 있어요. 자, 그렇죠. 트리플 가져가죠. 점추 트리플. 대비는 하고 있는데 반응을 해야죠. 일단 반응이 중요한데, 자, 일단 반응은 괜찮았습니다. 오, 반응 상당히 좋았고요. 이거 의료선 잡으면 되는데 아직 전멸 안 되는 의료선까지 잡히네요. 일단 뭐 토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 좋은 출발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인구 차이도 꽤 벌어지기 시작을 했네요. 의료선 한 기와 지뢰 두 기를 그대로 이렇게 뭐 아무 피해를 못 줬습니다. 토스는 뭐 아무 피해 없이 막았으니까 이건 기분 당연히 좋은 상황. 트리플까지 뭐 방해받은 것도 없고요. 테란 트리플 없죠. 이건 토스가 훨씬 배불릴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병력 규모에서도 뭐 그렇게 프로토스가 밀리는 것도 아니고요. 자, 점추에 이은 공명 파열포까지.
자, 사도가 이제 공명팔포까지 완료하고 곧 있으면 될 건데, 자, 진출하네요. 이거 채팅을 다음 판부터는 꺼지도록 해놨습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지금 테란이 좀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좀 자리는 잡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역장까지 들어가고 불멸자까지 쌩쌩한데, 탱크도 뭐 잡히고 이거 그대로 그냥 아주 쉽게 막혔습니다. 해방선이 와서도 뭐 할 건 없죠 지금. 이거 그대로 내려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트리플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 뭐 앞점멸. 자, 앞점멸로 지금 해방선 다 끊어주고요. 그리고 사도 지지.